자, 이제 삭제했으니까 저희 수정 한번 해볼게요. 수정. 수정은 이제 여기 쪽에서 하면 되겠죠? 이 버튼 쪽에서. 버튼 쪽에 삭제 밑에 버튼 하고 얘도 onClick 하면은 클릭 해서 이런 거 show edit mode 수정 버튼, 수정 취소 버튼, 수정 완료 버튼 이런 거에서 show edit mode, 아니 edit mode랑 cancel edit mode, 그 다음 commit edit 이라고 할게요. 자, 그러면 버튼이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나오겠죠? 일단 이것부터 만들어 주겠습니다. 자, status 일단은 const에서 edit mode라는 게 있어야겠죠? 다음 set edit mode가 있고 얘는 use state로 해서 처음에 초기 값을 false로 둡니다. 자, const show edit mode는 set edit mode를 일단 true로 만들어 주는 거겠죠. true. 그 다음 cancel commit 얘는 false, 얘도 false. 다시 닫혀야 되는 거니까. 자, 일단 난리 났죠? 수정, 수정 취소, 수정 완료. 버튼이 라인이 없어서 그럽니다. 다 넣어줄게요. 조금 귀찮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요거는 마진을 좀 뺄까요? 마진 1씩 줄까요? 마진 1 이렇게 equals error fail. 아, 여기 또 일단은 equals return error fail.
우리가 atom이 계속 안 만들어졌었죠. 이것도 오류가 나는 것 같은데 일단 수정을 먼저 하고 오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오류가 나는지. 지금 일단 수정이 먼저니까. 자, 근데 이렇게 다 있으면 너무 정신사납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했던 것처럼 이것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요거를 일단 요거로 감싸시는 거예요. 여기까지는 뭐 별 차이 없죠? 똑같이 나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edit mode를 써주시면 조금 얘기가 달라지겠죠. edit mode가 false일 때, 그러니까 여기에 false일 때는 edit mode가 이제 안 열렸을 때는 여기 나와야죠. 수정이 나오고, 그렇죠? 안 열렸을 때는 여기 나오고, 그 다음 얘네들은 언제 나와야 되냐면 edit mode가 참일 때, true일 때 나와야 됩니다. 얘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지금 false죠? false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고, true일 때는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. 수정 취소, 수정 완료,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. 자, 일단은 여기까지가 두 번째, 아, 첫 번째 수정.